자, 첫 번째 시각의 이야기가 나오네요. 모빌놀이가 나와요. 자, 우리 엄마들이 뱃속에 아이를 다 가졌어요. 사진 찍어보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출력도 하고 해서 우리 아이들의 태내 모습도 보는데, 그러고 나면 우리 엄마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우리 애기 방 꾸미기 하시죠. 예쁜 침대 갖다 놓고 이불 사놓고 예쁜 색깔의 베개 사놓고, 그리고 신발. 애기들 신발 그렇게 예뻐요, 그죠? 그래서 꼭 그 아기를 가진 집에 가보면, 아이의 방에 들어가 보면 신발이 꼭 있어요. 저걸 언제 신을까 싶은 신발이, 예쁜 신발들이 이렇게 탁탁탁탁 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빌 준비하시죠. 천정에 예쁜 색깔의 모빌을 꼭 매달아 놓으세요. 그죠? 모빌은 아이 방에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예가 많아요. 요즘에 또 모빌이 색깔뿐만 아니라 형태도 그렇고 너무너무 다양하고 예뻐졌어요. 그래서 꼭 사고 싶은 모빌이 너무 많아졌는데, 자, 이 모빌놀이는요, 우리 아이들의 눈의 초점 능력, 그리고 사물의 형태를 구분하는 능력, 그리고 삼원 색깔, 다양한 색깔들을 구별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가장 기초적인 단서가 되어주는 게 바로 모빌놀이에요. 근데 우리 엄마들이 그 모빌을 처음 사가지고 아이 방에 매달 때 보면 천정 높이에다가 이렇게 매달아서 뱅글뱅글 여러 가지로 돌아가곤 하는데, 여러분 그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이들이 태어나서 시각이 발달하는 시기가 되면요, 태어나서부터 생후 1개월쯤이 이제 지나고 나서부터인데, 그 이전에 그 시기에 우리 아이들은요, 시각이 발달할 때 거의 한 뼘 정도의 거리만큼을 볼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제 엄마가 젖을 먹일 때 엄마랑 눈 맞춤을 할 수 있는 만큼의 거리, 거기만큼의 거리만큼 아이들의 시각이 발달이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빌을 어른들의 수준으로 너무 천정 높이 매달아 놓는 건요, 사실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아, 불사, 아, 그게 아닌데라고 지금 생각하시는 엄마들 계실 거예요. 그죠? 아이들의 높이에 맞춰서 모빌을 충분히 내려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출생 2개월 전후까지는요, 검정색 그리고 흰색 요렇게만 해 두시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 처음부터 너무 현란한 다양한 색깔의 모빌을 달아놓으면요, 아이들의 눈이 굉장히 쉽게 피곤함을 느껴요.
그래서 처음에 아이들이 색깔을 구분할 때는 흑백밖에 구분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모빌을 달 때는 검정색 모빌, 그리고 조금 지나면 검정색과 흰색의 모빌만을 달아놓는 게 좋고요. 그리고 3개월이 지나고 난 이후에 높이를 10cm 정도 더 올린 상태에서 삼원색의 모빌을 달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삼원색, 검정색, 흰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요렇게 모빌을 달아서 우리 아이들이 보면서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죠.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을 한 명, 하나 혹은 둘 이렇게 낳아서 키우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의 모빌을 실제로 직접 만들어주는 엄마들이 있어요. 직접 모빌을 만들어주는 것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페트병 같은 거, 우유 먹고 난 페트병 같은 거 종이로 되어 있으니까 거기다가 색깔을 엄마들이 직접 칠해서 모빌을 해주는 거, 그리고 실, 그리고 쓰지 않는, 못 쓰는 천, 그 천 안에다가 이렇게 헝겊이라든지 안 그러면 솜 같은 거 넣어서 모빌을 이렇게 직접 만들어 주시곤 하시죠. 그렇게 모빌을 만들어 주실 때요, 엄마가 직접 만든 모빌을 우리 아이들 손에 이렇게, 자, 엄마가 만든 모빌이란다, 이렇게 직접 스킨십으로 이렇게 만져보게, 촉각으로 느껴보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모빌로 매달아서 천정에다가 잘 달아놓으시면 우리 아이들의 시각을 발달시키는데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겠죠. 모빌놀이는 그렇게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사람은요, 모든 사물의 정보의 70%를 바로 이 시각에서 얻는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눈이 없는 분들은 굉장히 불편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물론 이제 눈이 없으시는, 눈이 이제 잘 보이지 않는 분들은 다른 감각이 훨씬 우리가 모르는 만큼 많이 많이 이렇게 발달을 한다고 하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그만큼 시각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시각의 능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 일찍부터 TV라든지 컴퓨터라든지 스마트폰에 노출시키는 것은 우리 엄마들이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아이들을 데리고 다닐 때, 우리 아이들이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을 탈 때 갑갑해하고 그래서 징징대고 칭얼대니까 우리 엄마들이 그냥 쉽게 스마트폰에다가 애들이 잘 보는 뽀로로 같은 만화 같은 거 이제 틀어주곤 하는데, 사실은 그거는 좀 주의하시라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아이들한테 너무 빨리 그런 것을 노출시켜 주는 것은 아이들의 정서 상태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아이들 시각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이들은요, 자랄 때는 멀리 보고 넓게 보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아이들의 시각, 건강한 시각을 위해서는 파란색 그리고 청록색 계열을 많이 보게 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그래서 가능하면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나무나 자연, 하늘 같은 것들을 좀 많이 볼 수 있도록 우리 엄마들이 노력을 좀 해주시면 우리 아이들의 시각이, 우리 아이들의 눈이 나빠지는 것을 조금 지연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죠. 좋은 엄마, 건강한 아이로 자라게 하기 위해서 우리 엄마들이 조금 노력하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너무 오랜 시간 노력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아이가 태어나서부터 7살 정도까지만 우리 엄마들이 애써주시면요, 그 이후에는 아주 건강하고 바람직한 정서로 스스로 잘 자랄 수 있으니까 우리 엄마들 힘내시기 바랍니다.